강호 앞으로. 강호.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고미티비.
자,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진돗개 공연단입니다. 자, 지금부터 서령인 울타모 세계명인 334호 국견 진돗개가 얼마나 영리하고 용맹스러운지, 자, 진돗개 공연, 그리고 이어서 어질리티, 또 진돗개 달리는 모습까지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공연단에서는 16마리의 진돗개가 재밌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뛰고! 자, 먼저 세 마리 진돗개가 우리 단원의 신체, 그리고 훌라후프 점프하는 모습입니다. 자, 뛰고! 예. 뛰고! 그렇지. 서로. 예. 자, 먼저 뛰고! 예. 그래. 뛰고! 예. 자, 잠시 후에 한 마리가 단독으로 뛸 때 어떻게 교육이 됐는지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뛰고! 예. 그렇지. 전도도 한 번 더 뛰고! 예. 자, 그만, 그만, 그만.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본 공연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잠시 후에 한 마리가 단독으로 뛸 때 어떻게 교육이 됐는지 제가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마리의 진돗개가 나와서 글씨를 알고 물건을 구별할 능력, 즉 진돗개 영리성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강호, 황룡이, 동해, 그리고 공원이 네 마리의 진돗개가 글씨 및 물건 구별 능력입니다. 자, 앉아 기다려봐. 자, 글씨 놓고 바구니의 진도 특산품을 여섯 개를 각 두 개씩 해서 6개를 글씨로 써놨습니다. 울금, 홍주, 돌며, 전복, 구기자, 진돗개까지 우리 진돗개들이 글씨를 어느 정도 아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진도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진돗개입니다. 천행인 음성은 명전, 진돗개. 가죠! 그래? 예, 공원이, 예. 자, 돌며 한번 할까요? 자, 돌며, 가죠! 공원이, 황룡이. 자, 이번에, 자, 구기자, 구기자 가죠. 구기자, 그래. 자, 이번에 진도 울금, 울금 가죠. 울금. 예. 자, 진도, 전복, 전복 가져와.
자, 마지막 진도 홍주, 홍주 가져와. 홍주. 예. 자, 이번에는 이 녀석들이 그대로 물건 구별 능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물건 놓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몸이 안 좋아 침대에 누워서 반력 있는 진돗개에게 리모컨 가져라, 핸드폰 가져라, 가방 가져라, 즉 우리 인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10가지 물건 구별 중에서 6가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공원이 기점으로 가운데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원이 황룡이. 자, 예쁜 꽃 한번 가져와봐. 자, 꽃. 꽃. 그래. 그래. 자, 이번에, 자, 엄마 아빠 물 먹자. 물 가져와. 물. 예. 자, 이번에, 자, 핸드폰 한번 할까요? 자, 핸드폰 가져. 핸드폰. 물어. 예. 자, 이번에 흰색 통, 약 가져와. 약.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자, 이번에 리모컨, 리모컨 가져와. 리모컨. 물어. 자, 이번에, 자, 가방, 약 가져. 그래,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사실 우리 진돗개들이 글씨를 모릅니다. 왜 모르냐면은 저희가 초등학교 공연에 가면은 뭐 국어, 영어, 수학 계속 글씨가 그 지역의 또 상황에 맞게끔 글씨를 바꾸고 저희가 목소리도 통제를 합니다. 목소리를 강하게, 약하게, 부드럽게 해서 방향을 바꿔주고 있고 대신 물건은 모두 구별할 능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5마리의 진돗개가 직접 붓을 물고 그림을 한번 그리겠습니다. 자, 일단 자, 5마리의 진돗개가 각자의 다른 그림을 멋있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천마는 난을 한번 칠 겁니다. 진도 춘난을 그릴 겁니다. 자, 우리 황룡이는 풍경화를 그릴 겁니다. 자, 우리 동해는 일곱 색깔 무지개를 네 가지 붓을 이용해서, 자, 일곱 색깔 무지개를. 그렇지? 예. 자, 우리 토끼는 수채화를 그립니다. 그래. 한 번 더. 그래, 그래. 터치. 예. 한 번 더. 자, 검정색을 이용한 수묵화를 그립니다. 예. 그래, 그래. 오, 잘해, 잘해. 동해 터치. 무지개 같습니까? 예. 자, 우리 황룡이는 풍경화.
한 번 더. 그렇지. 그래, 그래. 예. 어째 양 났습니까? 본래는 춘란을 연수시켰는데 99%에서 양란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한 번 더. 그래, 그렇지. 자, 그만, 그만, 그만. 예, 고생했습니다. 예. 자, 뒤에다가 다 볼 수 있도록 제가 전시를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는 우리 진돗개가 뛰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잠시 후에 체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줄넘기 체험에 참석하시면은 또 보배섬 저희 진도군에서 체험 선물로 오늘은 다시마하고 진도 자연산 미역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세 마리의 진돗개가 우리 개인 줄넘기 15회만 도전하겠습니다. 자, 앞에 선두 백강이, 강호, 그리고 우리 덜쿵이까지 세 마리의 진돗개가 개인 줄넘기 들어갑니다. 자, 준비. 자, 오른쪽부터 백강이, 강호, 덜쿵이. 자, 뛰고! 자, 뛰고! 네, 그렇지. 백강이. 자, 강호, 뛰고! 네, 오. 자, 우리 덜쿵이도 천천히. 네, 뛰고! 오. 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뛰! 네, 뛰! 뛰! 네, 뛰! 그렇지, 뛰! 네. 그래, 그래, 덜쿵이도. 예, 예. 자, 그만, 그만, 그만. 너무 많이 뛰어. 자, 진주, 자, 진돗개 함께 줄넘기 한번 하실 분. 자, 진돗개 함께 줄넘기. 예, 예, 우리 한 사람. 너무 어려서 안 돼, 어려서. 자, 어린 학생은 안 돼. 자, 또, 자, 한 분. 자, 우리 또, 자, 두 분. 아버님이 직접 뛰십니까? 예, 나오세요. 자, 준비. 자, 뛰고. 자, 한 번 더. 자, 마지막 기회. 자, 아, 옆에만 좀 계세요. 예, 선물 받아가셔야 되는데 좀 기다리세요. 천천히. 자, 한 번 더. 자, 아, 이게 안 되나? 자, 다시 한 번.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뛰고, 뛰고, 예, 뛰고, 예, 뛰고. 예, 내일 아침까지 간다. 뛰고, 예, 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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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약 떨어진 거네. 예, 예. 자, 선물. 예, 선물 받아가세요. 네. 자, 저희 보배섬 진도군에서 자, 체험용으로 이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일 처음에 세 마리가 뛰더니 이번에는 단독으로 한 마리가 뛰고 어떻게 교육이 됐는지 제가 끝나고 나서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동해입니다. 자, 뛰고! 자, 이 녀석은 오직 뛰기만 하는 데서 태어난 녀석입니다. 자, 동해. 현재 4살 됐습니다. 뛰고! 예. 한 번 더. 뛰고! 오! 자, 동해 신났어. 뛰고! 예. 동해 아직 멀었어. 그래, 부드럽게. 자, 두 번만 더. 자, 동해. 자, 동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자, 동해, 뛰고! 그래, 그래, 그만, 그만, 그만. 하나 주세요. 자, 지금 요즘에 그 아파트 같은 데서 소형견 키우신 분들도 가능한 훈련입니다. 그냥 애견 데리고 산책만 하면 재미없습니다. 몇 가지 훈련만 익혀주시면 애견 생활을 한층 더 재밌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기 애견에 맞춰서 훌라후프를 만들어가지고 바닥에 놓고 음식이나 칭찬으로 통과만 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저희는 저희 인조잔디가 3단까지 깔려 있는데 실외에서 할 때는 괜찮지만 실내에서 할 때는 매트 같은 것을 깔아주시고 통과를 했다고 해서 한 번에 높이 올리시면 안 되고 조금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애견 생활을 재밌게 하실 수가 있고 어느 견이든 2, 3개월 정도면 가능한 훈련입니다. 자, 이번에는 5마리의 진돗개가 앞에 있는 링, 6마리의 진돗개가 앞에 있는 링 7개를 연속 점프를 하는데 한 번 통과할 때마다 난이도를 높여서 오늘은 5단까지 도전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강군이 출발! 예, 강군이? 예. 그렇지. 오, 천천히 잘했어요. 자, 전두 출발! 전두. 예, 그래, 그래. 자, 오늘 전두 4단까지 한번 가자. 그래, 그래. 자, 출발! 자, 우리 철호. 자, 지금부터는 프로들이 뜁니다. 예, 철호. 자, 번째니. 예, 엄청 빠릅니다. 예. 자, 그래, 그래. 자, 천마. 위에서 확인까지 해서 올라갑니다. 예, 그렇지. 예, 오. 예. 자, 지금부터는 난이도를 높여가겠습니다. 이제 2단 들어갑니다. 너무 많이 가서 조금 빼줘. 가지 말고 해. 자, 준비. 자, 2단. 자, 강군이 출발. 그래? 그래, 그래. 오. 예. 잘했어요. 자, 출발. 자, 우리 전도. 예. 자, 철호.
천호. 예. 자, 돌진. 그래, 그래. 자, 천마. 자, 이어서 환희 연속으로. 예. 그래, 그래. 예. 자, 3단 들어갑니다. 자, 출발. 예, 오, 잘했어. 자, 출발. 그래, 그래. 예, 잘했어, 잘했어. 자, 4단 한번 가자, 오늘. 자, 출발. 예, 천호. 자, 출발. 자, 돌진이. 예. 자, 천마. 이어서 환희까지 연속으로. 예. 예. 자, 4단 들어갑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마 못된 녀석이 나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자, 강문이 가자. 그래. 뛰고, 예. 자, 출발. 그래, 그래. 예. 됐어, 됐어. 만든다, 만든다. 그랬어. 어우, 다쳤어. 괜찮아. 예. 자, 4단. 자, 됐어요. 자, 잠시만. 자, 천호, 출발. 그래, 그래. 뛰고, 야. 자, 돌진이. 뛰고, 야. 그래, 그래. 자, 출발. 자, 천마. 자, 이어서 환희까지. 예. 자, 5단까지 한번 가겠습니다. 자, 5단 갑니다. 자, 제2 최고 기록이 5마리가 5단 통과인데 오늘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출발! 그래, 그래. 뛰고, 예. 자, 출발! 뛰고, 예. 자, 뛰고, 예. 예. 자, 천마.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 뛰고, 예. 이 5마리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냉장고에 음료수를 종류별로 넣어놓고 우리 진돗개가 이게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물인지 구별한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뭐 드링크도 있고 사이다 그리고 물도 있고 약도 있습니다. 우리 진돗개 공원이가 음료수를 구별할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원이. 자, 공원아. 자, 사이다 한번 가져와봐. 자, 아빠 사이다 먹자. 자, 사이다. 캔. 그래, 그래, 문 닫고. 전기세 나간다. 닫아. 그래. 자, 이번에 물. 자, 물 한번 가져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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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문 닫고. 잘해. 똑바로 물어. 물어. 문 닫고. 그래, 그래. 자, 이번에, 자, 흰색 통 한번 가져와봐. 자, 흰색 통. 자, 흰색 통. 약통. 문 닫아. 똑바로. 그래, 그래. 자, 한 번 더. 약. 물어. 그래, 그래. 잘했어. 닫아, 닫아. 알았어, 알았어. 자, 역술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만. 제일 처음에 뭐랬어요? 사이다. 자, 사이다 아빠 다 마셨다. 냉장고에 던져놔. 너! 그래, 문 닫고. 닫아.
뿌리로 닫으면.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본래는 저희가 제일 처음에 여기 오신 분들 우리 진돗개가 춤추는 모습을 잠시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본래는 저희가 내 나이가 어때서 그리고 진도 아래에 맞서서 우리 진돗개들이 두 발로 서서 춤을 췄습니다. 그런데 또 오늘 일부 관광객들이 진돗개가 두 발로 서 있는 게 힘들어 보였는지 또 애견 학대라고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희가 댄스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 대신 공연 자체가 재밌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사단법인 진돗개 공연단은 11명의 단원과 18마리 진돗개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앉아 기다려. 자, 진도방으로 흘러갑니다. 전체 처리! 경계! 7, 더! 하나! 자, 기본 목적은 앉아 기다려. 자, 우리 진돗개들이 자, 재밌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엎드려 기다려. 자, 제가 총으로 한번 쏘겠습니다. 둘, 셋, 다! 그래, 그래. 오, 저랑 잘못 맞았어. 자, 응급조치.
자, 저희 공연견들은 모두 수컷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영민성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암컷은 임신기간이 있고 또 강아지는 출산하면 1년간 계속 공연을 뛸 수가 없어서 모두 수컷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구성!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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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고맙습니다. 자, 진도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고 이어서 진돗개 어질리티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3번에 찰리, 4번에 고리. 자, 이렇게 250m 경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나 따라줘. 허리 좀 세요.
자, 준비됐으면 자, 우선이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만 이거.
그리고 370m, 430m짜리 경주입니다. 자, 저렇게 어린 친구들부터 물건에 대한 지식하고 저를 갖고 가는 수력성이 강할수록 잘 뜁니다. 수력성이 안 돼요. 수력성이 강할수록 잘 달립니다. 사자로. 자, 가장 앞에 달린 친구가 수력성이 강해요. 자, 그렇게 수력성이 좀 떨어진 친구들은 먼저 뽑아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래는 군 선생들은 외국에서는 경전을 2, 3회에 걸쳐서 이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하고도 또한 여기다가 그 안전 머리, 입마개를 끼고 뜁니다만은 우리 진돗개들 입마개를 끼고 뛸 때니 동물학자에서 마스크, 입마개를 안 끼고 뜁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린 친구들은 안 껴도 아주 저를 물건 안 먹는 친구는 마침 특수 입마개를 음식도 먹고 물도 먹고 숨도 쉴 수 있게 마침 입마개를 끼고 뛰는 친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평창이, 장군이, 금각이, 진주. 자, 이렇게 네 마리가 두 번째 정도 달립니다. 자, 3번, 6번 말하면 6번, 5, 5, 5번, 6번, 6번, 3번, 6번, 3번, 4번.
아이.
자, 6번, 3번, 4번. 자, 마지막 뛰는 친구는 아직 어립니다. 자, 6번, 6번이, 자, 6번도 뿔.
근데.
자, 2번이 빨라요, 2번. 자, 2번, 2번, 3번. 자, 2번, 2번, 4번. 1, 2는 6번하고, 자, 3번이 진짜 작아요. 자, 2번, 2번, 4번. 자, 3번하고 2번하고 말씀하고 말씀하잖아요. 자, 출발! 자, 4번도 물건에 대한 집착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풀었어요. 자, 3번인데 도착합니다.
아빠 그거 연기로 탁 해버리지.
자, 마지막 또 유럽이 출발. 자, 1번, 4번. 자, 1번, 4번. 1번, 4번, 2번. 자, 1번, 4번, 2번. 자, 5번, 6번 노란색 같은 친구는 네, 안 가고 밖에 쪽에서. 자, 5번. 5번은 탈락. 자, 5번은 탈락. 1번, 4번, 6번. 자, 1번 정도. 자, 어떻게 재미를 보셨습니까? 앞으로 더욱더 발전.
고미 TV.